생물정보 분석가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생물정보분석가란? 생물정보분석가는 생물의 유전자에서 출발해 단백질, 세포, 기관, 인간 전체에서 나오는 생물학적인 정보를 수집하여 데이터로 만들고 이를 발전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나온 정보를 비교와 분석이 가능하도록 조직화하고 조직화한 데이터를 다시 새롭게 만들거나 분석해서 연구자에게 제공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데이터를 분석해 새로운 현상을 발견하는 일도 하는데 이때 그 도구로 컴퓨터 프로그램이나 언어를 활용하며 이를 개발하는 과정에도 참여합니다. 비슷한 직업은 어떤 게 있나요? 생명공학을 기초로 하는 학문의 교수나 연구원, 의료진, 신약 개발자, 의료기기 개발자, 소프트웨어 개발 운영자 등이 있습니다. 관련 전공은 무엇인가요? 생물학, 유전공학, 생명공과학, 생화학, 융합의학, 통계학, 전산학, 수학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전공을 활용하여 어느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유전자나 약물을 다루는 바이오 산업을 비롯해 최근에는 정보통신 기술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어 컴퓨터, 전자, 정보통신 산업과도 관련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적성은 생물이나 화학 등의 과학 과목에 대한 흥미, 꼼꼼함과 통계적 분석 능력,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지식, 아픈 사람을 돕기 위해 임무를 완수하는 책임감과 끈기가 필요해요. 직업인이 되기 위해선 어떤 훈련 과정을 거치게 되나요? 생물 정보를 수학 통계적 방법으로 분석하고 도구를 활용할 수 있는지 판단할 만한 다양한 학문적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대학 이상의 학력은 필수이며 대학원에 진학하여 석사, 박사 학위 과정까지 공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훈련 과정을 거친 후 어디에서 일할 수 있나요? 생물 정보 분석가는 대학이나 정부 연구기관에 근무하는 경우가 많고 유전체 연구나 약물 유전체 연구 기업, 질병 치료 향상을 위한 신약 개발 제약회사에서 일합니다. 바이오 에너지 등 화학 산업 분야에도 진출이 가능하며 생물 정보와 도구와 서비스를 개발 판매하는 기업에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미래 전망으로는 기후변화로 이미 지구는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방대한 생물 연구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정보 검색, 정보 처리와 분석 가공 능력이 더욱 필요하게 됐습니다. 사회적으로는 노인 인구의 비율이 빠르게 늘어남에 따라 병을 고치고 건강하게 살고자 하는 사회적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생명공학을 활용한 여러 산업과 학문 분야에서 새로운 융복합이 더욱 빠르게 진행되면 관련 산업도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화학, 생명과학, 지식재산 일반, 미적분, 정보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인간에 대하여 과학이 말해준 것들, 이기적인 뇌, 자연에서 발견한 위대한 아이디어 삼십, 하리하라의 생물학 카페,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의대 말고 또 다른 진로에도 관심을 가져봅시다. 워크넷이 만난 사람들 생명정보학자 김상우. 어디에서 생명과학 연구원이 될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드로아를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